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뜀틀 수학 중이 하를 함께할 강원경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내심에 대해서 학습을 할 건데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외심을 반드시 학습하고 들어오셔야 돼요. 왜냐하면 오늘 내심 학습하고 나서 문제풀이 진행하면서 외심과 내심이 융합된 문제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복습하시고요. 자, 시작해도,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삼 다시 삼에 나와 있는 삼각형의 내심과 그 성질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자, 세 변에 모두 접하는 원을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이라고 하고요. 자, 외접원의 중심을 자, 앞글자의 내, 뒷글자의 심을 따서 내심이라고 합니다. 자, 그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습니다. 맞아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 자, 세 변이 있죠? 그 세 변에 모두 접하는 원을 이렇게 그렸어. 삼각형의 세 변에 모두 접하는 이 원을 뭐라고 한다고? 이 원을 바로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접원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내접원의 중심이 있겠죠? 이 내접원의 중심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내심이라고 부릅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내심에 뭘 배워야 돼? 그렇지. 내심의 성질을 배워야겠죠? 별표 몇 개야? 세 개야. 왜? 외심의 성질도 별표가 세 개였잖아. 얘도 그만큼 중요한 애야. 자, 보도록 할게요. 일 번이랑 이 번이 있는데 일 번에다가 또 써놓도록 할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 뭐라고 썼었어? 외심 배웠을 때? 그치. 일 번에다가 외심을 찾는 방법이라고 썼던 거 기억나요? 어, 그래서 일 번에다가 동그라미 딱 치시고요. 한번 쓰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자, 삼각형의 내심을 찾는 방법. 내심을 찾는 방법이라고 딱 써주세요. 자, 내심이 뭔지는 알았는데 내심을 어떻게 찾을 것이냐 한번 찾으러 들어갈 건데 일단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형의 세 내각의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나는데 그 한 점이 뭐가 된다? 그 한 점이 바로 내심이 된다. 자, 그럼 그림으로 한 선생님이 설명을 해드려야겠죠? 자, 삼각형이 있어요. 짜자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요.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형에 자, 각이 몇 개가 있어? 세 개가 있지? 그 세 내각의 이등분, 이 각의 이등분, 이 각의 이등분 선의 교점이 어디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나게 돼요. 그리고 이 한 점에서 만나고 이 한 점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이 한 점을 내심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내심은 대문자로 알파벳 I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자, 내심은 알파벳 I를 쓰기 때문에 I라고 표시를 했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 어떻게 됐었다고? 내심은 어떻게 찾는다고? 그렇지. 삼각형의 세 내각의 이등분, 이등분, 이등분. 자, 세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내심이 되는 거야. 한 점에서 만나거든. 그 다음에 자, 내심의 성질도 두 번째가 있겠죠? 그럼 두 번째 성질은 뭐가 있냐면 이 내심으로부터 이 내심으로부터 삼각형의 세 변에 이렇게 이르는 거리요. 세 변에 이렇게 이르는 이 거리가 모두 같아져요. 자, 한번 읽어보면 여기 와볼까요? 본래 자, 삼각형의 세 내각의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나는데 그 한 점이 뭐가 됐다? 내심이 됐다. 그 다음에 그 내심에서 그 내심에서 자, 삼각형의 세 변에 이르는 거리는 뭐하다? 같다. 그림 한번 보실래요? 자, 내심에서 삼각형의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모두 같아요. 그래서 같다고 표시를 했고요. 이 거리가 곧 뭐가 되는 줄 알아? 이 거리가 바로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돼요. 정말요, 선생님? 어, 얘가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되는 거고 선생님이 컴퍼스의 중심을 여기다 빵 놓고 반지름의 길이가 요 아이가 되도록 원을 그려볼 거예요. 컴퍼스를 돌렸어요. 그러면 바로 뭐가 되냐면요. 이런 식으로 내접원이 그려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내접원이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뭐야? 예쁘게 그리고 싶었는데 그림이 예쁘지가 않지만 이해는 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내심의 첫 번째 성질이 뭐였지? 외워야 돼, 얘들아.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외워야 돼. 내심의 첫 번째 성질이면서 동시에 내심을 찾는 방법이었지. 자, 저거 안 보고 가는 거야. 안 보고. 자, 어떻게 된다고? 그치. 삼각형에 자, 각이 세 개가 있었죠? 세 내각의 이등분선, 이등분선의 교점. 그게 곧 뭐가 되는 거야? 내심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성질은 뭐였죠? 내심으로부터 삼각형의 세 변까지의 거리가 서로 어땠다? 같았다. 그리고 그 거리가 곧 이 내접원의 반지름이 될 거라서 그렸더니 내접원이 만들어진다. 오케이? 그래서 자, 내심에, 내심에서 삼각형의 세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데 그게 곧 뭐가 된다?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된다. 라는 것까지 챙겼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자, 내려와 볼 건데 내려오기 전에 음, 내려와서 봅시다. 자, 내심의 위치도 또 배워야 돼요. 그죠? 내심의 위치. 그러면 요거 하기 전에 선생님이 씨에프로 한번 찍어볼까요? 외심의 위치 한번 갈까요? 복습이야, 복습. 자, 외심의 위치요. 얘들아, 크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 예각삼각형일 때, 직각삼각형일 때, 둔각삼각형일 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눴던 거 혹시 기억나? 오케이. 자, 그럼 예각삼각형일 때 외심은 어디 있어? 그렇죠. 삼각형의 내부에 있었어. 맞아요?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어디 있었어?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빗변에, 빗변의 중점에 있었죠?
기억나니? 빗변의 중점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둔각삼각형은 어디 있었어? 그렇죠. 삼각형 외부에 있었어. 맞아요? 삼각형 외부에 있었다. 자, 그런데 이제 외심 같은 경우에는 예각삼각형, 직각삼각형, 둔각삼각형 이런 식으로 세 개로 나눠서 우리가 배웠어. 왜? 그렇게 생겼으니까. 근데 내심이라는 건, 내심은 어쨌든 삼각형 내부에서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자, 내심은 뭐라고? 내심은 예각삼각형이든 예각삼각형이든 직각삼각형이든 둔각삼각형이든 어쨌든 내심은 어쨌든 삼각형 내부에 있어. 삼각형 내부에 있어요. 그래서 예각삼각형, 직각삼각형, 둔각삼각형 이렇게 나눌 필요가 없어. 어쨌든 내심은 삼각형 내부에 있거든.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건 중요한 건 뭐냐면 문제에서 잘 나오는 애들이 이제 정삼각형이랑 이등변 삼각형이 있어. 그 아이들의 내심을 보겠다 이거야. 왜? 어쨌든 예각삼각형이든 직각삼각형이든 둔각삼각형이든 내심은 삼각형 내부에 있으니까 뭐 구별할 게 없다고. 하지만 시험 문제에 정삼각형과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기 때문에, 그게 잘 나오기 때문에 그거만 보자 요거야. 자, 그래서 그거만 살펴보시면요. 자, 정삼각형 뭐라고 되어 있어? 외심과 내심이 같다라고 되어 있어. 뭐야? 외심과 내심이 같다. 나중에 우리가 뒤로 들어가면 얘들아 무게중심이라는 것도 배우게 돼요. 무게중심이라는 것도 배우게 되는데 이 정삼각형은요, 외심, 내심, 무게중심이 다 일치해요. 뭐 나중에 가서 배우면 되지만 선생님 그냥 언급을 한번 해드린 것 뿐이고요. 어쨌든 정삼각형은요, 외심과 내심이 같아요. 그래서 정삼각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정삼각형은 뭐야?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정삼각형이라고 하죠. 자, 세 변의 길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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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변의 길이가 같아요. 자, 내심을 한번 찾아볼게. 외심부터 가자. 뭐부터 간다고? 외심이요. 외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복습할 수 있겠다. 그치? 자, 외심을 먼저 찾아볼게. 파란색으로. 자, 외심은 어떻게 찾아? 그렇지. 삼각형에, 선생님 말을 잘 기억을 해봐. 삼각형에 세 변이 있죠? 자, 세 변에, 자, 수직 이등분. 수직 이등분. 자, 수직 이등분. 선에 교점이 있어요. 그 아이가 곧 뭐가 되는 거야? 외심이 되는 거야. 맞아? 그 다음에 이 외심으로부터 세 꼭지점, 삼각형의 세 꼭지점까지의 거리는 어땠어? 서로 같았어. 그 다음에 이 거리가 곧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었고요. 컴퍼스를 가지고 반지름, 반지름, 그치? 돌리면 바로 외접원이 이렇게 탄생을 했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외심을 표시를 했고요. 여기 있는 게 외심이었고요. 외접원까지 지금 그림을 그렸어요. 자, 그 다음 내심을 한번 그려볼게요. 내심. 자, 빨간색으로 내심을 여기다 한번 그려볼 거고요. 우리가 내심은 알파벳 I로 많이 쓴다 그랬지? 자, 갈 거야. 자, 내심은 어떻게 찾으라 그랬어? 내심의 첫 번째 성질. 그렇지. 어떻게 찾는다고? 그렇지. 세 각의 삼각형의 세 내각의 이등분, 이등분, 세 내각의 이등분 선의 교점이 한 점에서 만나는데 그게 곧 뭐가 되는 거야? 내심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내심의 성질은요. 내심으로부터 세 변까지, 세 변, 삼각형의 세 변까지의 거리가 서로 어때졌어? 같아졌어. 그 거리가 뭐였는데? 그치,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었잖아. 그래서 컴퍼스를 돌렸어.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내접원이 만들어졌었어요. 기억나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작도를 하다 보니까 외심과 내심이 일치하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야. 아, 그렇구나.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된다? 외심과 내심이 같다 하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등변 삼각형을 볼게요. 자, 이등변 삼각형은 내심이 어디 있다고 되어 있어? 이등변 삼각형은 내심이 자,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다라고 나와 있네. 그것도 한번 그림을 그려드리도록 할게요. 얘들아, 그림까지 뭐 그려가지고 막 이걸 뭐 어떻게 막 할 필요는 없고 사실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셔도 상관은 없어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아. 그럼 이등변 삼각형 한번 보여드려야죠. 보여드릴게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야. 왜? 두 변의 길이가 이렇게 같거든. 오케이? 자, 그러면 내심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내심은 어떻게 찾아? 어떻게 찾긴 뭘 어떻게 찾아? 내심의 성질을 이용해야지. 내심은요. 그렇지. 세 내각의 이등분. 세 내각을 지금 이등분하고 있는 거야. 세 내각의 이등분선이 지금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데 그 점이 바로 뭐가 된다? 내심이 된다. 그 다음 내심의 두 번째 성질은요. 자, 내심으로부터 세 변까지, 삼각형의 세 변까지의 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같다고요. 그 다음 그 거리가 뭐가 되는데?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되고요. 그걸 가지고 컴퍼스를 돌리면 이렇게 내접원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내접원이 이렇게 만들어졌다. 그리고 나서 봤더니 뭐라고? 그리고 나서 봤더니 이 내심이 어디 있더라? 이 내심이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이 이거지. 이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에 이등분선 위에 내심이 있더라. 그래서 자, 이등변 삼각형의 내심은 어디 있다고요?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더라. 그래서 여기 꼭지각의 이등분선 위에 내심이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구나 하시면 되고요. 우리 내려가서 내심의 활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볼게. 자, 빨리 가보자. 자, 일단 선생님이 삼각형 하나 그릴 거야. 짜자잔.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요.
자, 내심의 뭐? 내심의 활용을 하기 전에 내심을 복습하도록 할게요. 자, 내심은 어떻게 찾는다고? 내심의 첫 번째 성질이요. 뭐였지? 어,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내각의 이등분. 자, 세 내각의 이등분선. 그거의 교점이 뭐가 되는 거야? 이등분선의 교점이 바로 내심이 되는 거고요. 내심은 알파벳 I라고 많이 쓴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 다음에 자, 내심, 이거 검은색으로 계속 할까요? 내심으로부터 세 변까지, 삼각형의 세 변까지의 거리는 어떻다? 서로 같다. 그게 곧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었고 컴퍼스를 돌리면 이렇게 내접원이 완성이 된다. 여기까지 괜찮지? 자, 그럼 내가 여기서 질문을 할게. 외심에서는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었던 거 혹시 기억나? 외심. 외심 말이야. 외심에서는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이 세 개 나왔었는데 기억나요? 지난 시간에 했는데. 근데 만약에 여기서 내가 그 질문을 한다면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한다면 뭐라고 대답을 하실 거예요? 그치, 이등변 삼각형이 존재하지 않아요, 지금. 왜요? 지금 현재 여기 내심으로부터 삼각형의 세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같다는 보장이 없어요. 자, 내심으로부터 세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같다는 보장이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가 없는 거야. 여기선 이등변 삼각형이 나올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 X. 자, 그러면 여기선 뭘 알아야 되냐? 보세요. 여기서는 합동인 애가 나오는데 여기 보세요. 자, 여기 있는 요 파란 색깔 삼각형과 여기 있는 요 파란 색깔 삼각형이 서로 뭐 해요, 지금? 합동이죠. 어떻게 합동인가 볼까요? 여기 지금 구십 도, 여기 지금 구십 도, R, 맞아? R. 그 다음에 우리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아이가 빗변의 길이인데 빗변의 길이가 지금 공통으로 얘하고 얘가 빗변의 길이가 서로 같네? H, 맞아? R, H. 그 다음에 이 각의 크기와 이 각의 크기가 서로 어때? 같아. 직각이 아닌 또 다른 어떤 한 예각의 크기가 지금 같은 상황이잖아. 직각이 아닌 예각이요. 이 아이들. 그래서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네. 아, 두 아이가 합동이구나. 맞아요? 어. 그래서 선생님은요, 요 각을 A라고 놓고 요 각을 또 A라고 놓을게요. 그 다음에 자, 여기 있는 요 직각삼각형과 여기 있는 요 직각삼각형도 마찬가지야. 서로 합동이에요. 무슨 합동이게요? 자, 직각, 직각 존재하죠? R. 자, 빗변의 길이를 공통으로 가지고 있네요. H. 자, 여기 엑스엑스 각이 어땠어? 같았지? R, H, A 합동이에요. 그래서 빨간 색깔 둘이 합동이라고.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 있는 요 각을 어, 비비라고 놓을게요. 비비. 괜찮아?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요 직각삼각형과 여기 있는 요 직각삼각형 합동이죠? 마찬가지의 이유로 알에이치에이 합동이에요. 그 다음에 선생님은요, 음, 여기를 C라고 놓을 거고요. 여기를 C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얘들아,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백팔십 도지. 맞아? A가 몇 개 있어? 두 개요. B가 몇 개 있어? 두 개요. C가 몇 개 있어? 두 개요. 그럼 몇 도가 돼야 돼? 백팔십 도요. 양변 이로 다 때려봐. 그럼 뭐가 돼? 약분하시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뭐가 돼요? 구십 도다 라고 되어 있는 거네. 그 과정을 여기서 설명하고 싶었던 거야. 자, 그럼 여기 다시 오실래요?